추워서 안으로 들여서 키우는 페튜니아들이 이제 꽃을 피우고 있어요. 한 송아리씩 피어나는데 이렇게 꽃이 피어나고 있고요. 요 밑에서도 한 송이가 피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물론 햇빛이 좋은 데서 자라는 애들하고는 좀 달라요. 해년마다 키워보지만 햇빛이 좋은 데서 키우는 아이들은 꽃볼도 크고 화려하더라고요. 근데 집 안에서 요즘에 식물등으로 다들 키우시잖아요. 어, 식물등도 나쁘지는 않아요. 이렇게 잘 크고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여기 꽃 보이시죠? 선로즈는 거의 백 퍼센트 제가 삽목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어, 특별한 신경 안 써도 이렇게 삽목이 잘 되고요. 어, 삽목된 아이들이 이렇게 꽃을 피우니까요. 물론 하엽도 지고 그래요. 실내에서 키우니까. 그렇지만 잘 자라는 편이에요. 이렇게 페튜니아예요. 꽃도 피었어요. 이 꽃을 보기 위해서 이제 키우는 거죠. 이제 음, 실내로 들여놓은 아이들 거의 대부분 살았고요. 어, 죽은 아이들도 몇 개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음, 평균적으로 거의 다 살려서 잘 안착이 된 것 같아요. 어, 크리스마스는 지났지만 아직 크리스마스 장식은 그냥 뒀어요. 좀 더 보겠다는 욕심으로 이렇게 지금 잘 크고 있고요. 어, 만첩채송화도 저 안에서 죽지 않고 잘 있고요. 저 뒤에는 음, 리갈계 제라늄들도 있고 한데 이제 얘네들이 앞에 있는 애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서 위험해서 제가 막 이렇게 잡아 당겨서 막 위치를 바꾸고 있진 않아요. 어, 꽃들은 위치를 바꾸는 걸 별로 그 좋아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자꾸 바꾸면 애들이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냥 두고 있고요. 그래도 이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 있어서 다행이고요. 이렇게 음, 달개비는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화분으로 해서 들어왔어요. 이거를 흙에다 심어줄까 그랬었는데 흙에다 심으면 더 번거롭다고 다들 옮겨 심으려면 번거로우니까 차라리 그냥 어, 삽목한 대로 그냥 있다가 사월쯤 내보내보라고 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지금 유지를 하고 있어요. 한 다섯 개 정도 유지를 하고 있네요. 어, 이거는 이제 어, 유명 유튜버 분이 제가 루엘리아를 너무 키우고 싶다 그러니까 루엘리아 삽목등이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어, 그냥 삽목돼서 뿌리만 몇 가닥 나온 거 정성스럽게 포장을 해서 보내셨더라고요. 죽이면 어떡하나 죽이면 어떡하나 막 걱정을 하다가 그래도 음, 집에 와서 어, 죽어갈 듯하게 조금 그래서 걱정을 했었는데 잘 자리를 잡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거는 저것도 유명 유튜버 분이 보내주시지만 이 밑에도 또 하나가 있어요. 음, 요것도 유명 유튜버 분이 보내주셨는데 음, 이름을 말하는 걸 허락을 안 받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유튜버 분이 나눔하실 때 성실히 음, 댓글도 달고 아는 척하고 해서 귀한 음, 삽목이를 나눔을 받았습니다. 어, 이 아이들은 재작년에 다 제가 어, 파종해서 키우던 아이들 이제 씨앗을 받았어요. 씨앗을 하나씩 받아가지고 이제 어, 다시 씨앗을 틔우려고 애를 썼죠. 그래서 이제 씨앗을 받아서 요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요런 통에 말려서 분홍 페튜니아 이렇게 쓰고 이제 이 씨앗을 여기다 저장을 해놨어요. 요거를 갖다가 한꺼번에 다 하니까 막 발화율이 좋은 건 너무 좋은 거예요. 감당을 못해요, 발화율을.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은 죽는 것도 많이 나오고 이거 실내에서는 진짜 이렇게 파종이들을 감당을 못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음, 제가 잔머리를 굴린 게 어, 이 주에 하나, 한 가지씩 파종을 해요. 그래서 그냥 파종을 똑같은 날 하는 게 아니라 이 주에 하나씩 하니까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지? 발화하는 시기가 틀리니까 좀 사이즈가 달라요. 꽃도 조금 오래 볼 수 있는 장점도 있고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해서 음, 발화를 시켜서 이제 키우고 있고요. 제가 이제 아시는 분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선로즈 이렇게 저기 저는 흙에다가 이렇게 파종을 했잖아요. 흙에다 이렇게 했거든요. 흙에다 삽목을 했어요. 파종이 아니라 삽목을 했는데 이렇게 물삽목해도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이제 조금 깊이 담그셨더라고요. 근데 보시다시피 되게 얇죠. 지금 물이 이제 물 갈아줄 때가 돼서 이거를 촬영 한번 한다고 지금 하고 나서 간다고 이렇게 해놨는데, 저는 생각할 때 이 선로즈가 잎장이 되게 도톰해요. 다육이 마냥. 근데 이 아이를 갖다가 물을 그냥 깊이 이렇게 잎 중간짜리까지 할 수도 없고 이렇게 다 뜯고도 잎, 잎을 다 밑을 떼어주잖아요. 삽목할 때 밑을 다 떼어준다 그래도 몸통이 물에 너무 많이 잠기면 제가 봤을 때 물릴 것 같더라고요.
뭐 제 짧은 소견이지만. 그럼 물리면 삽목을 하는 이유가 번식을 시키고 이거를 개체수를 늘리기 위해서 삽목을 하고, 그리고 죽는 개체수를 줄이기 위해서 하는 건데, 그렇게 되면 의미가 <laughs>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제 짧은 소견에. 그래서 저는 물을 아까 보여드렸듯이 아주 조금 해서 그냥 발만 담근다는 식으로 밑둥만. 예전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누가 삽목을 하는데, 음, 물삽목을 하는데 기, 그렇게 푹 담그느냐고, 푹 담그면 죽는다고 그러, 그러시더라고요. 물 외려 실패율이 높다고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하다가 아, 이거 물삽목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싶어가지고 지금 여러 개체를 잘라서 여기 보시면 아시죠? 여러 개야. 하나, 둘, 셋, 넷, 어, 네 개씩 막 다섯, 여섯 개 더 돼요. 음, 그래서 이번에는 지난번까지는 흙에다가 꼭꼭 꽂아서 하는 삽목을 했어요. 그냥 흙에 직접 삽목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이제 물을 거쳐서 하는 물 삽목을 해보려고 지금 음, 해놨는데 이게 지금 일주일 됐어요. 물 삽목을 한 지, 시작 스타트 뛴 지, 자르고 하루를 말리고 물을 쬐끔 담아서 담근 게, 어, 지금 아직 뿌리는 나지 않았어요. 뿌리가 나면 또 영상으로 아, 뿌리가 나왔어요 이러면서 <laughs> 제가 보통 혼자서 좋아하잖아요. 아, 뿌리가 났다며 또 즐겁고 <laughs> 행복한 비명을 질러대며 영상을 한번 올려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렇게 추위가 오래되면 기운이 빠지고 그러는데 그래도 꽃은 많지 않지만, 지금 제가 꽃을 되게 기대하고 있는데 꽃은 많지 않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꽃을 피워주는 요런 앙증앙증한 아이들의 힘을 빌어 조금 활기차게 보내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 이제 저희 집은 좁아서 좁은데 이거 어떻게 다 이렇게 놓냐, 이렇게 다 고리로 해서 올려놓은 거예요. 전부 다 고리로. 중간에 이 식물등을 한 세 개를 쓰고 있는데 지금 네 개로 만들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그렇게 돼 있고, 이렇게 페투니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밑으로 늘어지게 많이 가지가 나오는 아이들이 있고 이렇게 막 서서 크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심어보고 일지를 정리를 해서 같은 꽃을 키우시는 분들에게 작은아마 정보를 드리고, 아, 삽목은 이렇게 하니까 초보도 해, 해도 되더라. 저처럼 망손도 이 삽목을 잘할 수 있는 식물은 뭐가 있더라. 이런 권유할 수 있는 정도까지 가려면 아직 한참 길이 멀었죠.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님 댁들도 다들 꽃 죽이지 않고 <laughs> 저보다 다들 잘하시니까 뭐 죽이시게 하겠나. 하지만 그래도 모르는 거더라고요. 전멸됐다는 집이 나왔어요. 저 아는 유튜버 분 중에 전멸이 됐대요, 재작년에. 그래서 왜 전멸이 됐어요? 그렇게 기술이 좋으신데, 이거 뭐 화초 가꾸는 기술이 뭐 압도적이신데 전멸이 됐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뭐 흙을 잘못 쓴 건지 뭐 흙을 잘못 쓴 건지 모르겠지만 전멸이 났다고 막 속상해서 막 어쩔 줄 몰라 하시더라고요. 저는 조심성이 많아서는 아니고요. <laughs> 겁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렇게 막 전멸될 정도로 한꺼번에 흙을 써보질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지금 그래도 바깥에서 들어와서 죽으려고 하던 아이들도 이렇게 그냥 막 찔러놨어요. 이제 삽목을 모양 생각 안 하고 지금은 그냥 유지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어, 꽂아서 키우고 있습니다. 음, 더 이쁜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할 거고요. 어, 또 화초가 들어오기로 돼 있으니까 화초도 음, 들어오면 또 영상을 찍어볼 예정이고요. 어, 다음 주에는 제가 지피에다가 지피 펠렛이라는 어, 작은 동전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압축 어, 인공흙에 어, 발아시키는 것을 한번 해보려고요. 파종해서 발아되는 것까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